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얘네 밖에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예, 너무 예쁘죠? 노숙하던 아이들이라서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올해 그렇게 기나긴 장마비를 다 마쳤거든요. 얘네는. 음, 얘네 비닐로도 한 번도 안 덮어주고 그냥 내리는 비를 다 맞았어요. 올해 내리는 비를. 먼저 파랑새 보여드릴게요. 음, 제가 보여드릴 때마다 빨강새라고 음, 계속 그랬죠. 지금은 물이 좀 빠졌지만 그래도 예, 어느 정도 물이 들어있죠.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제 가을이 되면 빨갛게 물이 들거든요. 음, 지금도 예쁘지만 가을이 되면 더 예뻐져요. 이렇게 저희 집의 묵은둥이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목대가 길죠. 음. 여기 아래 잎장대어서 잎꽂이도 예, 좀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예, 가을이 되면 얘네가 빨갛게 물이 들어요. 지금도 이렇게 어느 정도 물이 들어있는데 가을이 되면 더 빨갛게 물이 예쁘게 들어요. 음. 얘는 음료수병이에요. 오백 밀리리터 음료수병. 음료수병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 이렇게 페트병에다 심어서 키우니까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굉장히 짱짱해요. 얘도 올해 내리는 장마비를 다 맞고, 음, 밖에서 계속 노숙하고 자랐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밖에서 노숙하면서 자라야 예쁘지. 음, 베란다나 뭐 그런 데서 키우면은 이렇게 예쁘게 변할 수가 없어요. 너무 예쁘죠? 파랑새. 음. 그리고 얘는 아메치스예요. 얘도 색감이 화면상으로는 예쁘게 안 나오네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막으면은 자기 색상이 나오네요. 음.
이렇게 색감이 엄청 예뻐요. 실, 실물이 더 예쁜데, 음, 실물이 더 예뻐요. 잎장이 굉장히 짱짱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는 고스티 아이구나. 고스티 아이고 버날렌스인가? 음. 얘도 엄청 짱짱하게, 얘도 이 꼬지로 키운 아이거든요. 이 꼬지를 키워서 목대가 가늘어요. 음. 얘는 큐피트입니다. 큐피트. 큐피트도 무난하게 잘 자라네요. 얘도 물도 좋아하고, 예, 물도 좋아해요. 얘는. 얘는 아직 분갈이를 안 해줬거든요. 데려와서. 얘는 검정색 포트예요. 검정색 플라스틱, 예, 그 화분인데 아직 데려와서 분갈이 아직 해, 안 해줬어요. 그대로 이렇게 계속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자구가, 음, 자구가 하나 나와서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데려오기 전에는, 음, 얘 자구가 안 나왔었거든요. 저희 집에 와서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예쁘게 자랐네요. 얘도 색감이 자기 색감이 안 나오네요. 음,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 얘는 백봉, 음, 진짜 왕얼큰이라고 변했어요. 엄청 많이 자랐어요. 얘도, 얘도 데려와서 분갈이를 안 했거든요. 음, 화분이 검정색 화분이에요. 왕얼큰이로 변했죠. 너무 예쁘죠? 음. 얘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얘는, 어, 꽃집에서 데려온 파랑새입니다. 팔천 원 주고 데려왔어요. 얘도 아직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이렇게 화분이 검정색 플라스틱 화분이에요. 대품. 얘도 예쁘게 변했죠? 잎장 굉장히 짱짱해요. 잎장이. 얘는 올펫입니다. 올펫. 베란다 안에 계속 있었는데 밖에 나가더니 이렇게 많이 성장했네요. 얘도 많이 컸어요.
그리고 얘는 오팔리나, 잇꽂이를 키우는 오팔리나예요. 음, 얘는 색감이 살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살구빛으로. 너무 예쁘죠? 잇꽂이로 키운 아이인데 음, 엄청 예쁘네요. 근데 색감을 이렇게 못 잡아주네. 실제로 보면 더 진한데 화면상으로는 진하게 안 오네요. 얘네는 잇꽂이로 키운 수련입니다. 수련. 엄청 조그매요. 제 손톱보다 조금 크죠? 얘네 이렇게 조금해도 나이가 많아요. 나이가 많아요. 저희 이사 오기 전에 잇꽂이 했는 아이들이거든요. 얘네는 성장을 빨리 안 하는 것 같아요. 얘네가 어, 삼 년? 삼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요리 조금이에요. 얘는 백무단입니다. 백무단. 백무단이에요. 얘는 과습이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했는데 그래도 안 무너지고, 음, 잎장이 안 무너지고 그래도 잘 버티고 있어요. 이렇게. 얘네는 올해 비를 다 맞고 지난 아이들이래요. 그래도 이렇게 예쁨을 보여주고 있네요. 무르는 아이들은 하나도 없어요. 음, 잎장 한 개, 두 개 이렇게 물러서 떨어지는 아이들도 있을 건데 그런 아이들이 하나도 안 보여요. 근데 저게, 어, 거실 쪽에 밖에 창틀에 있던 아이들 삼 일 정도 들였다가 다시 밖에 내놨거든요. 근데 걔네들은 조금 힘들어 하더라고요. 보니까. 음. 안에 들였다가 갑자기 밖에 햇빛에 나갔더니 한 삼 일 정도 거실에 뒀다가 밖에 내놨거든요. 그랬더니 햇빛 갑자기 쪼여주니까 아이들이 많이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 잎장이 한 개, 두 개 이렇게 물러는 아이들도 증상이 보이더라고요. 그래도 물러서 가는 아이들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얘네, 어, 노숙시킬 거면은 쭉 계속 노숙을 시켜야지, 안에 들였다가 또 바깥에 내놨다가 그러면은, 어, 물르거든요. 이게 자리를 자꾸 이동을 하니까 얘네가 적응을 제대로 못하고 물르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노숙을 시킬 거면은, 어, 비가 계속 와도 밖에 그냥 두는 게 나아요. 안으로 안 들이는 게.
저 안으로 들였다가 밖에 내놨더니 좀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얘네는, 얘네는 밖에 그냥 쭉 계속 장마비를 다 맞췄거든요. 음. 다 맞췄는데, 다 마치고 햇빛도 그냥 그대로 다 받고 하니까 더 짱짱하게, 예, 물러난 아이들도 하나도 없어요. 엄청 짱짱하죠? 음. 물러난 증상이 하나도 안 보이죠? 음. 그냥 쭉 밖에서 노숙하는 게 정답이에요. 안으로 들였다가 밖에 내놨다가 그러면 아이들이 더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밖에 쭉 내놓는 게 더 나아요. 얘는 진짜 예쁘죠? 원종 에보니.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음. 손톱 끝이 꼬불랑하게 이렇게 됐어요. 너무 예쁘네요. 원종 에보니. 저는 이 창종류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별로 안 좋아하고 이렇게 장미꽃처럼 생긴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좋아해요. 도태랑이랑, 어, 수련, 그런 아이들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어, 창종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얘는 진짜 예쁘네요. 물이 예쁘게 들어서 너무 예쁘죠? 음, 밖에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음, 영상에 담아봅니다. 얘는 샴페인이에요. 샴페인. 샴페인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하얀색 줄이 이렇게 나 있는 게 매력적이에요. 샴페인은. 얘는 여러 아이들 합식한 아이들이에요. 얘는 파랑색. 얘는 아직, 어, 그렇게 묵은 아이들이 아니에요. 얘네도 이렇게 플라스틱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이에요. 생수병에다가, 음, 심어서 화분에다가 다 심으려면은 화분 무게 때문에 너무 무겁거든요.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어, 여러 종류 아이들을 막 여러 개 담아서 밖에 내놓으려면은 화분 수를 줄여야 돼요. 화분 이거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심었거든요. 음. 이렇게 화분을 막 여러 개 담아서 밖에 내놓으려면 진짜 무거워요. 한 어, 십 킬로그램는 안 돼도 진짜 무거워요. 얘네 엄청 무거워요. 화분을 많이 담아서 한 두 개, 네 개, 한 열 개 되거든요. 화분 개수가. 이렇게 많이 담아서 한번 들었다가 막 밖에 내놓으려면 진짜 무거워요. 그래서, 음, 페트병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가벼우니까. 얘는 홍매화인데 이거 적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적심을. 처음에는 이 머리 하나짜리였거든요. 데려올 때. 근데 여기 옆에, 옆에도 이렇게 자구가 하나 나왔네요. 그리고 이렇게 길게 꽃대처럼, 음, 길게 꽃대처럼 또 하나 나왔어요. 전 처음에 얘가 꽃대인 줄 알았는데 꽃대가 아니에요. 이렇게 엄청 길죠. 얘를 적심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를 적심 한번 해볼게요. 적심을 하면은 또 자구가 한 개 내지 두 개 나올, 나오거든요. 얘를 좀 고정을 하고 적심을 해볼게요. 아이고. 거실에다가 다육이를 다 들였더니 막 엄청 복잡하네요. 잠시만요. 얘를 카메라를 고정을 하고 네. 이렇게 적심을 음, 낚시줄로 해줄까 합니다. 이거 목대가 굵거든요. 굵어서 낚시줄로 해줄게요.
우와, 왜 이렇게 단단하지? 음, 너무 단단한데? 뭐야, 안 잘려네요. 너무 단단해서. 어, 어, 안 잘라져요. 가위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가위나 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칼, 칼이 없네. 가위. 이렇게 찾으면 없네요. 그냥 이 가위로 할게요. 와, 완전 나무네요. 나무. 조직이 엄청 단단해요. 이렇게 나무처럼 돼가 있네요. 그러니 안 잘라졌네. 와. 여기는, 어, 나중에 저거 뭐지? 강력 접착제를 살짝만 발라줄 거예요. 그래야 목대가 안 마르거든요. 음. 이렇게 적심한 아이는 또 말려서 흙에다 꽂아두면 뿌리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또 얘는 딸로 또 이렇게 자구가 늘어났죠. 뿌리가 내리면은 또 이렇게 적심하면, 예, 자구가 또 늘-, 늘어나거든요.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음. 진짜 튼-, 단단하네요. 이게 다른 아이들은 그렇게 단단하지 않은데 조직이 진짜 여기 막 나무처럼 그렇게 돼가 있어요. 그래서 안 잘랐네. 음. 이렇게 오늘, 어, 노숙하던 아이들 밖에 나가기 전에 잠깐 한 번만 더 보여드렸어요.
얘는 백모단이에요. 백모단. 너무 예쁘죠? 백모단. 얘네는 러우예요. 물은 다 빠지고. 음. 얘는 집시금입니다. 얘는 잎꽂이로 키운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아, 얘 모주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 엄마. 엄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 엄마가, 아이고, 얘 엄마가 얘거든요. 얘가 플로리디티예요. 음, 요 아래쪽에서 잎장대에서 잎꽂이 한 아이들이거든요. 플로리디티. 얘 꽃집에서 데려왔는 것 같아요. 예, 집 옆이 꽃집이거든요. 아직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이거 흰색 플라스틱 화분이거든요. 음, 아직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여기서 어, 잎장 떼어서 잎꽂이 한 아이가 얘거든요. 많이 자랐죠? 화분도 조금해요. 이렇게 콩분이에요. 콩분. 미니 사이즈. 물도 예쁘게 들고. 얘도 같이 잎꽂이 한 아이거든요. 얘도 플로레신, 플로리디티. 음. 얘네 다 같이 잎꽂이 한 아이예요. 근데 얘는 햇빛을 많이 예, 보는 쪽에 뒀고, 얘는 햇빛을 좀 적게 받네요. 그래서 물이 안 들었죠. 음. 잎장이 굉장히 얇아요. 잎장이 얇은데도 잎꽂이가 잘 되네요. 얘도 잎꽂이 꽤 많이 했거든요. 음. 여기도 있고 다른, 다른 데도, 다른 데도 또 있어요. 얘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플로리디티. 너무 예쁘죠? 얘네 색상을 다 못 잡아주네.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 색감이. 얘도 백모단이에요. 백모단. <clears throat> 이렇게 잎꽂이를 키워도 예쁘게 모주보다 더 예쁘다는 거. 음. 중요한 건 노숙으로 키워야 돼요. 노숙으로. 햇빛을 보면서 내리는 비도 다 맞고 그렇게 자라야 이렇게 예쁘게 자란답니다. 예쁘죠? 음. 얘 보여드렸나? 사비아나 로즈. 얘는 사비아나 로즈예요. 진짜 많이 자랐어요. 제 손만 해요. 엄청 크죠? 음. 얘 어제 이름을 몰라서 그랬는데 피어리스거든요. 피어리스. 피어리스입니다. 얘도 색감이 예쁘죠? 음. 얘 잎장 떼어서 잎꽂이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잎꽂이. 얘는 도테랑. 도테랑이 진짜 잎꽂이 잘 되고 이렇게 햇빛에 달달 구우면은 예뻐지네요. 이렇게 이제 가을이 되면은 더 예뻐지거든요. 음, 가을이 되면 더 예뻐져요. 손톱 끝이 엄청 날카롭죠? 이렇게. 이렇게 오늘 밖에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보여드렸어요. 어, 이웃님들도 무조건 노숙으로 키워야 돼요. 베란다 안에서 아무리 햇빛이 잘 들어온다 해도 밖에서 노숙으로 키우는 것만 지금 예쁘게 안 자라거든요. 그리고 밖에 노숙시키면은 안으로 들였다가 밖에 냈다가 그러면은 아이들이 더 미워져요. 그냥 노숙시키면은 쭉, 쭉 노숙을 시켜야 돼요. 저는 올해 얘네 비 다 맞았거든요. 그렇게 많은 긴 장마에 비를 예, 하나도 안 빼고 다 맞췄어요. 얘네는 안으로 들이지 않았거든요. 더, 안으로 들인 애들이 얘네예요. 얘네. 얘네가 삼 일 동안 이렇게 거실에 들였다가 다시 밖에 내놨더니 조금 힘들어 하더라고요. 잎장이 한 개 내지 두 개, 어, 살짝 무르는 증상이 보였어요. 그러면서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들였다가 밖에 냈다가 하면은, 예, 더 아이들이 더, 예, 물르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쭉 밖에서 계속 노숙을 시켜야 돼요. 예, 장마비도 다 맞고, 어, 햇빛도 그대로 다 쬐어줘야 얘네가 조직이 단단해지면서 예뻐지거든요.
제가 키워본, 키워보고 경험한 바에는 그래요. 안으로 들였다가 밖에 냈다가 그러지 마시고 밖에 쭉 그냥 노숙을 시키는 게 정답입니다. 얘는 뉴인의 진주입니다. 뉴인의 진주 색상을 다 못 잡아주네. 실제로 보면 진짜 예쁜데. 실제로 보면 진짜 예쁘거든요. 얘는 밖에 어, 나가더니 이렇게 한두 개 예, 무너졌어요. 거실에 삼 일 있다가 밖에 내놨더니 한 두 개 정도 무너졌어요. 얘는 백무단입니다. 백무단. 음. 예쁘죠? 이렇게 점점 물이 예, 조금씩 들어가네요. 얘는 어, 플로레센스인가? 어, 저번에 적심했는데 이렇게 자구가 나왔죠? 예, 자구가 나왔어요. 이렇게 자구가 나왔죠? 여기도 저쪽에 한 포트 있는데 걔도 적심할까 생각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자구가 다 나왔죠? 음. 나오면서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이렇게 나오면서. 얘는 파랑새 잎꽂이로 키운 아이거든요. 얘 엄청 많이 자랐네요. 근데 얘는 살짝 변이가 오는 것 같아요. 살짝 하얀색 줄이 그어져 있고 이렇게 살짝 변이가 오는 것 같아요. 음. 파랑새 잎꽂이를 키운 아이예요. 예쁘게 자랐죠? 음. 이렇게 노숙을 시킬 거면은 쭉 그냥 밖에서 빗물 다 마치고 햇빛도 다 보-, 어, 마치면서 그렇게 키우시라고. 제가 경험한 바에는 그래요. 근데 햇빛을 하나도 안 보던 아이들을 갑자기 햇빛에 나가면 안 되거든요. 서서히 적응을 시켜서 조금 조금씩 햇빛을 보여줘야지 갑자기 밖에 햇빛 쫙 나는데 내놓으면 안 돼요. 음. 음, 파란색은 너무 예쁘네요. 음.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